하나님께서 나무교회를 시작하면서 주신 꿈과 또 약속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무는 열매를 먹지 않는다는 꿈입니다. 나무는 오로지 열매를 위해서 존재하죠. 이른 봄부터 뜨거운 여름 그리고 수확의 가을에 이르기까지 나무의 목적은 오직 열매밖에 없습니다. 봄에는 열매를 위해서 싹을 틔우고 여름에는 열매를 위해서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을에는 열매를 맺고 겨울에는 또 다른 열매를 위하여 자신의 모든 잎을 떨구죠. 그런데 그렇게 천신만고 끝에 맺은 나무의 열매를 나무는 어떻게 할까요? 나무는 결코 그 열매를 먹지 않습니다. 자신을 위해 세이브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들짐승과 새들과 사람들에게 그 열매를 아낌없이 다 나누어 줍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자신의 종족을 번성시키기 위한 가장 지혜롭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되죠. 이것이 바로 크리스찬의 삶이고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임을 깨닫고 나무교회를 하나님께서 시작해 주셨습니다. 나무교회가 그런 꿈을 안고 5년 9개월을 보냈습니다. 이 예배를 준비하면서 저는 지나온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맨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의 초점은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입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우리 나무교회가 기도할 때 우리 나무교회 성도들에게 동일한 마음을 주셨던 주제는 바로 감사였습니다. 그동안 나무교회를 생각하면 참 감사합니다. 많은 감사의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떠오르는 그리고 한마디로 이 감사를 고백한다면 함께 하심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그동안 나무교회와 함께 해 주셨습니다. 기쁠 때만 함께 해주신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렵고 포기하고 싶을 때에도 하나님은 나무교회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스코키 웨버센터에서 몇 명이 되지 않은 인원이지만 Park District의 auditorium을 빌려서 2년여 동안 예배를 드렸습니다. 주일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스코키의 두 번째 예배 장소 Saint Timothy Lutheran Church.
이곳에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새벽 기도와 surprising 콘서트, 그리고 우리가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링컨 우드의 베다니 교회에서 하나님은 나무교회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읽은 말씀처럼 우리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함께 하셨습니다. 그 강을 건널 때 우리를 침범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우리가 불꽃 가운데로 지나갈 때도 그 불꽃이 우리를 사르지 못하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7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다. 나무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시작하신 교회, 그리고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만드신 교회입니다. 반드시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지난 5년 9개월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나무교회를 만들어 가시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저희가 무슨 목표를 세우고 어떤 프로젝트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나무교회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요즘 저희 교인들과 출애굽기와 민수기를 묵상하고 있는데, 출애굽기에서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만드실 것을 명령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제일 잘하시는 것은 그 성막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걸 보면서 하나님의 메이저는 만들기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잘하시는 것이요, 만드시는, 창조하시는 것이요, 만들어 가시는 것이요. 하나님은 정말 요즘 말하면 놀라운 아티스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아티스트가 많도록 하신 이유도 바로 하나님의 만들기 좋아하시는, 만들기를 기뻐하시는 그 모습으로 우리 나무교회를 만들어 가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청색, 홍색, 자색, 그리고 가늘게 꼰 베실, 이것이 바로 성막의 휘장을 만드는 재료였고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였습니다. 우리 나무교회는 그런 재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어 오셨습니다. 나무교회는 지극히 작은 교회 중에 작은 교회입니다. 설상가상이라고 하죠. 교인들 중에 대부분이 젊은이들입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어르신들이 많이 오시면 저희들을 보시고 깊은 사랑의 마음으로 안쓰러워 하십니다. 그리고 나무교회를 보면서 딱 떠오르는 속담을 함께 공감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젊은이 목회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죠. 얼마 안 있으면 공부가 끝나면 혹은 잡을 찾아서 교회를 떠나니까요. 지금까지 참 많은 나무교회 성도들이, 학생들이 나무교회를 거쳐서 떠나셨습니다. 지난 5월에 졸업예배를 드렸는데 리더를 포함해서 youth pastor, 집사님 두 분까지 5명이 떠났습니다. 모두 다 리더입니다. 정말 나무교회 사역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말이 맞는 듯. 심지어 우리 나이가 많이 이제 드신 결혼 정년기에 있는 집사님을 결혼시켰더니 신랑을 데리고 오하이오로 떠나셨습니다. 저는 근데 밑빠진 독에 물 붓는다는 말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밑빠진 독에 흘러간 물은 어디로 갈까요? 그 물이 사라지는 물이 아닙니다. 그 물이 사방으로 흘러서 작은 시냇물이 되고, 그 냇물이 만나서 강물이 되고, 강물이 만나 바다가 되고, 그 바다를 덮는 큰 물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밑빠진 독을 통하여 흘러간 물입니다. 이사야 55장에서 하나님은 그러시더라고요. 비와 눈이 하늘로서 내려서 그냥 없어지지 않고 땅을 적시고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주는 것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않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그럼요, 나무교회를 통해 떠난 씨앗들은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루며 반드시 하나님께서 보낸 일에 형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래서 떠나는 나무교회 식구들한테 항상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웃으면서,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의 외나무 다리에서 만날 거야. 저는 정말 그렇게 될 거라고 믿고 있어요. 우리가 시카고에서 잠깐 만났다 뿐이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역의 현장에서, 그 역사의 현장에서 우리는 반드시 만날 것입니다. 지난 여름에 저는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나무교회는 여름방학이 되면 젊은이들이 대부분 한국으로 갑니다. 집이 한국이니까요. 제가 다행히 모교회에서 수련회 강사로 초빙을 받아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에 갔을 때 꼭 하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에 있는 나무교회 지체들과 reunion을 한 것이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시카고가 아니더라도, 이 미국을 떠나더라도 우리는 나무교회와 함께 뭉칠 수 있을까? 그리고 나무교회 지체들을 초대했습니다. 나무교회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부모님까지 초대했습니다. 결과는 젊은이들 말로 대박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갖는 surprising 콘서트를 서울에 있는 한 교회를 빌려서 함께 찬양 집회를 가졌습니다. 나무교회는 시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거기서 저는 시카고를 잠시 방문했던 자매를 만났습니다. 그 자매는 한국에 있을 때는 교회를 다니지 않던 자매였습니다. 그런데 시카고에 친구가 있어서 한 2달 정도 머물게 되었고 그때 우리 나무교회를 출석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매가 한국에 돌아가서 우리의 reunion 집회에 와서 저에게 했던 말이, 목사님, 저 이제 교회 다녀요. 그리고 2달 기간에 나무교회에서 함께했던 시간이 그립고 또 그립습니다. 또 저는 그때 아주 특별한 헌금을 받았습니다. 나무교회 지체 중에 하나가 방학 중에 한국에서 소위 말하는 대기업의 인턴으로 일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paid job이었어요. 근데 그 paid job의 첫 월급을 저에게 가져왔습니다. 미국 돈으로 따지면 2,000불이 넘는 큰 돈이었습니다. 깜짝 놀라서 이게 뭐냐고 했더니 그냥 엄마가 시키는 대로 했다고 웃었습니다. 또 한 자매는 나무교회가 이제 스코키에서 Saint Timothy Lutheran Church에서 이곳 링컨 로드의 베다니 교회로 옮겼다는 이야기를 듣고 갑자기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너무 기뻐서 흘리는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에요. 그 친구가 디모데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새롭게 만나고 그곳에서 4학년의 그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불안함을 나무교회를 통해서 평안과 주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했는데 내가 나중에 미국으로 돌아가면 그 교회가 볼 수 없다는 것이 갑자기 너무 마음이 서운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또 지난 5월에 한국의 모 방송국의 보조 작가가 저에게 한국에서 전화를 했습니다. 요즘 뜨고 있는 서바이벌 가수를 뽑는 프로그램 보조 작가였습니다. 처음에는 보이스피싱인 줄 알고 이게 무슨 일인가 어리둥절했습니다. 수십만 명이 해마다 지원하는 인기 있는 프로그램인데 1등이 5억. 근데 그 오디션이 시카고에 온다는 겁니다. 저에게 전화를 해서 나무교회 목사님이 추천을 좀 해달래요. 그래서 제가 나를 어떻게 아냐고, 어떻게 알고 나에게 전화를 했냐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교회는 찬양을 유튜브에 이렇게 올리거든요. 그 유튜브를 보고 나무교회는 노래 잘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목사님이 추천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가에게 이메일을 썼습니다. 정말 내가 추천하면 그 사람을 본선에 오게 할 그러한 약속을 할 수 있느냐. 근데 이 작가가 크리스찬이에요. 제가 목사라는 걸 알고, 목사님, 제가 그렇게 장담할 수는 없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디션을 나일스 웨스트 하이 스쿨에서 얼마 전에 8월 달에 봤죠. 결과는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1차, 2차, 3차 다 통과하고 지금 본선에 한국에 가서 이제 녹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누구는 이야기를 듣고 목사님 소름이 끼쳐요. 여러분 자랑이냐고요? 예, 자랑입니다. 자랑한 김에 깨알 자랑 좀 더 하겠습니다. 저는 수요일마다 다운타운의 무디 신학교에 가서 한인 학생의 새벽 기도회를 인도합니다. 얼마나 저에게 은혜가 되는지. 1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갈 때마다 제가 은혜를 받습니다. 그 바쁘게 공부하는 와중에 새벽을 깨우는 학생들. 제가 새벽 기도를 마치고는 학생들과 함께 식사를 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아주 특별한 헌금을 받았습니다. 헌금 제목이 무디 새벽기도 아침 식사 헌금. 학생 식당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식당 선물 카드를 2개 헌금으로 바쳤습니다. 또 지난주에는 어떤 성도가 특별 헌금을 드렸는데 이름은 없고 제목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목사님 도서비. <laughs> 제가 책을 많이 안 읽는 모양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무교회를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 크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나무교회의 현재의 모습을 가장 잘 표현한 한 형제의 지난 주간 묵상을 제가 읽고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그 형제의 이름은 참 특이합니다. 성도 특이하고 이름도 특이한데, 우리 나무교회에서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찬송하게 하시는 하나님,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면 현재 사회에서 개독교라 칭해지고 있는 기독교는 얼마나 가식적으로 보일까요? 교회가 세속되고 교회 성금이 깨끗하게 쓰이지 않고 돈을 빼돌려 건물을 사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는 자칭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을 이끌고 있는 사람들, 봉사하기 위해 세워진 자들의 사명을 생각지 못하고 자기 이 세상적인 시각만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면 내가 그런 것처럼 부끄럽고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 나무교회가 있기에 나는 행복합니다. 목사님은 언제나 어디에서나 사랑과 열정으로 함께 하시며 없음에도 베풀어 주시고 기뻐하십니다. 집사님들은 없는 재정이지만 오늘도 감사 예배에 관하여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사랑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하고 사용하십니다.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일에 바쁨에도 지혜롭게 시간을 사용하여 교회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계획하고 준비하고 기도합니다. 나는 감사합니다. 나를 택하여 주심에, 자녀 삼아 주심에, 이끌어 주심에, 그리고 포기해도 손 놓지 않으시는 그분의 사랑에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나무교회를 사랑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여러분, 나무교회는 지금 이렇게 행복합니다. 먼저 베다니 교회 목사님과 장로님들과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셨습니까? 왜 이렇게 우리를 환대하시고 도대체 어떤 복을 받으시려고 그런 결정을 내리셨습니까? 손님도요, 하루 이틀이면 기쁘게 맞을 수 있죠. 만약 외부 손님이 우리 집에서 1년 동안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같이 지낸다는 것은요, 불편함을 감수함을 의미합니다.
우리 베다니 교회가 우리를 기쁨으로 맞아주셨죠. 우리가 함께함으로 왜 불편한 부분이 없으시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은 그러한 사랑의 결단을 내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물 한 그릇을 대접해도 나에게 대접한 큰 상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베다니 교회가 어떤 주님의 큰 축복과 사랑을 받을지 감히 상상이 가지 않을 정도입니다. 또 이 자리에 보이게 보이지 않게 우리 나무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의 헤아리는 그 헤아리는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우리 나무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오늘 가장 말씀하시고 싶은 대상은 죄송하지만 나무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나무교회 성도 여러분, 부족한 저를 믿고 여기까지 따라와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참 부담스럽습니다. 사실 여러분의 부모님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은요, 경제적인 것도 아니고 본인의 건강도 아니고 바로 여러분 자녀들이잖아요. 특히 우리 교회는 선교사님과 목회자들 자녀가 50% 이상입니다. 그분들의 마음의 기도 제목, 큰 기도 제목이 무엇일까요? 그분들을 위해서 중보해주는 사람들의 기도 제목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응답이 우리 나무교회에서 이루어진다는 걸 생각할 때 저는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나에게 큰 사명을 주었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장소가 바로 나무교회랍니다. 부모님을 떠나 첫 번째로 다니는 교회가 바로 나무교회랍니다. 제가 여러분의 목사가 될 수 있을까요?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은 나무교회에 일하러 봉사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정말 예배드리고 싶은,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열망으로 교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들어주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자신을 품어주는 목자를 찾고 있었습니다. 저는 설교가 탁월한 목사가 아닙니다. 인품이 뛰어난 목사도 행정력이나 카리스마가 강한 목사도 아닙니다. 저는 단지 이런 목사가 되고 싶다고 기도했습니다. 목사님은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나의 목사님. 저는 앞으로도 그런 목사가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지난 5월 달에 졸업 예배를 나무교회에서 드리는데 참석하신 선교사님이 예배 중에 그런 음성을 들으셨다고 저에게 말해주셨습니다. 나무교회야, 수고했다. 나무교회야, 고맙다. 우리는 떠나보내서 섭섭한데 하나님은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저도 오늘 예배를 준비하면서 우리 나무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나무교회는 내가 너에게 주는 선물이란다. 작고 연약해 보이지만 그 안에 너를 향한 나의 모든 축복이 담겨 있단다. 나무교회는 네가 선택한 교회가 아니야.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교회야. 나무교회는 김정환 목사의 교회가 아니라 어느 누구의 교회도 아니라 바로 나의 교회, 그리고 너의 교회란다. 나무교회, 그리고 이 부족한 목사, 배다리 교회, 이 주변에 있는 모든 환경들이 바로 여기 있는 나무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주님이 준비하신 선물입니다. 이제 오늘 감사 예배가 끝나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성막을 완성하고 광야를 새롭게 출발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구름이 떠오를 때 이스라엘 백성이 출발했던 것처럼 저는 이 감사 예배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보이지 않는 그 구름 기둥이 떠올라 우리가 새롭게 전진하는 하나님의 은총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시면 가고 멈추라면 멈출 것입니다. 나무교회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여러분 앞에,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배다리 교회와 그리고 나무교회 서포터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흩어져 있는 나무교회 지체 여러분, 지금 여기 있는 나무교회 여러분, 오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강을 건널 때 물이 너희를 수동하지 못할 것이다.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타지 않을 것이다. 오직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너에게 내가 함께 하리라. 그 약속 믿고 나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귀한 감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은혜를 함께 나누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얼마나 값지고 보배로운지를 알게 해주시고 나무교회가 새로운 출발을 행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